안녕하세요. 오토바이 용품 전문 제작사 바이크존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오토바이용 전용 스피커 토네이도 맥스를 소개하겠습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어, 굉장히 좀 사용 설명서, 설명서 매뉴얼이 보이네요. 제품 설명에 대한 것을 이제 나와 있는데요. 영문이랑 한글 두 가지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품에 그 완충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스폰지가 음, 굉장히 튼튼한 스폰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틈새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요, 그냥 뭐 육삼 빌딩에서 던져도 멀쩡할 것 같아요. 완벽합니다. 열어볼게요. 안테나입니다. 안테나. 음악을 듣는 것도 좋지만 라디오를 들으실, 들으시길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테나 지금 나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브라켓입니다. 위에다 꽂게 되면 삼십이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점 이오 인치짜리, 요 밑에다 끼시게 되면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 일 인치 사이즈에 맞게끔 이제 조절이 가능한 그런 약간 그 변형이 가능한 변형 그 클램프예요. 그리고 이제 같이 제공되는 고무 반대, 고무인데 요게 이제 그 안에서 핸들이나 엔진 가드의 바에 장착이 됐을 때 이제 크기에 맞게끔 조절을 해서, 어, 좀 더 완벽하게, 어, 설치가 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고무 밴드입니다. 보이시면 자, 이렇게 요, 요런 세심한 부분들이 장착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편리함을 드리지 않나 싶어요. 어, 요거는 연장도 있네요. 연장도 지금 보시면 이제 육각, 육각렌, 어, 볼트가 들어가 있고, 볼트 두 개에 지금 보시면 어, 이 풀림 방지 와샤도 들어가 있어요. 어우, 이 진짜 패키지가 패킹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정말 완벽합니다. 메인 스피커랑 slave 스피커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고, 파워 버튼, 모드 버튼, 유에스비를 연결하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보면은 굉장히 좀 그 메쉬로 요 배선들을 지금 보호하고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이 나중에 실제로 오토바이 설치를 하셨을 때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죠. 세련된 느낌이랑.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플러그, 배터리 전원 이제 연결을 하셨을 때도 충분한 길이가 나와요. 그래서 어, 안전을 위해서 여기에 한 번 더 연결을 하실 수 있게끔 전원, 음, 커넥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십이 볼트 배터리에 직접 연결하실 수 있게끔 이제 전원을 끊고 싶으실 때 이렇게 들 보시면 모든 부분들이 다 지금 방수 처리가 되어 있으세요. 당연히 스피커에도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모든 부분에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라이딩 중 폭우를 만나셔도 전혀 걱정하실 일이 없고, 외부에 주차를 해 놓으셔도 걱정하실 일이 없습니다. 장착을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뭐 이거는 지금 일 인치짜리예요. 일 인치짜리 크기인데 이게 대부분 핸들바 같은 경우에는 일 인치를 많이 쓰고요. 자, 일단 한번 실제로 제작을 해볼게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대, 이제 십이 볼트 배터리 연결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배터리도 지금 준비를 해왔어요. 만들어서 이렇게. 자, 다음. 그리고 분리 후에 전원을 연결하시고 잭을 커넥터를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스피커는 될 수 있으면 배터리에 직접 연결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전원 커넥터를 연결을 해주세요. 안테나 안테나 캡을 열고 안에 핀을 잘 맞게끔 연결을 해주시고, 잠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는 근데 지하여서 라디오는 터지지 않을 것 같아요. 제품 설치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제품을 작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원은 파워 버튼, 음, 피더블유알이 파워 버튼입니다. 한번 누르시게 되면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들어와요. 전원이 들어오게 되면 처음에는 블루투스 모드라는 음성이 나오면서 블루투스를 연결하게 돼요.
Bluetooth mode.
토네이도 맥스라고 연결 가능한 device의 이름이 뜹니다. 연결을 해볼게요. 토네이도 맥스로 연결이 됐습니다. 음악을 한번 틀어볼게요. 유에스비를 연결하게 되면
Play by U S B drive.
이렇게 음성이 나오면서 바로 유에스비가 재생이 됩니다.
Surprise, motherfucker.
라디오 한번
Bluetooth mode. F M mode.
모드 버튼을 두 번 짧게 누르시게 되면 라디오가 켜지는 거고요. 선택이 되는 거고, 돌리게 되면 주파수를 찾게 되는데, 자, 이때 이제 안테나를 연결을 하는 거죠. 이 안테나는 여기 보시면은 테이프도 있지만 이게 여기가 초강력 자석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붙습니다. 안테나를 뽑고요. 잡힐려나 모르겠네요. 여기가 지하여서 잘 안 나오네요. 어쨌든 잡히긴 잡히네요.
Dying slowly till the next.
네. 주파수는 빠르게 돌리게, 돌리게 되면 자, 자동으로 자기 주파수를 찾습니다. 라디오 기능을 다시 한번 찍기 위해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고성 그대로 옥상으로 갖고 올라왔고요. 자,
가운데 Angel Eyes 들으셨습니다.
들리시나요?
그 전에 먼저 들으신 곡은 The Fabulous Baker Boys라는 천구백팔십구 년 영화 사랑의 행로 오에스티에서 여주인공 역을 연기했던 미셸 파이퍼가 직접 노래한 My Funny Valentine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디 히긴스 트리오의 연주 Alice in Wonderland 이어드리죠.
아까 설명하다 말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파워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시면 mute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음이 음소거가 됐다가 한번 다시 누르면 음이 다시 켜집니다. 라디오에서는 음소거 기능이고요. 유에스비 모드나 블루투스 모드에서는 일시정지 모드가 돼서 짧게 한번 눌렀을 때는 꺼지고 이제 일시정지가 되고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재생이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라디오 엄청 잘 나옵니다. 주파수도 한번 바꿔볼게요. 주파수를 이렇게 빠르게 한번 돌려주시면 모드 버튼을 빠르게 한번 누르면 다음 주파수를 잡게 돼요. 아, 기가 막히네. 라디오까지 들을 수 있다니.
얼음 나오는 커피 머신 에스프레 카페.
최고 출력은 삼백 와트입니다. 백오십 와트씩 삼백 와트. 그리고 정격 출력은 삼십오 와트, 육십 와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드 베이스도 그렇고 트위터 성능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빵빵한 걸 느끼실 수 있으세요. 토네이도 스피커 맥스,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오토바이 전용 스피커인데요. 굉장히 출력도 높고 지금 들으신 것처럼 베이스, 뭐 고음, 저음 모두 굉장히 골고루 잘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바이크에 장착을 하신 후에 주행을 하셨을 때, 어, 좀 높은 속도에서도 충분히 헬멧을 쓰신 상태에서도 음악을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음악을 한번 즐겨보신 분들은요, 오토바이 위에서 느껴지는 이어폰이나 이런 걸로 들리는 음악이 아닌 오토바이에서 느껴지는 오토바이의 사운드와 같이 들려오는 음악 소리가 정말 그 라이더들의 감성을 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토네이도 스피커 맥스 추천드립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